창세기 9장 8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선포하신 이 홍수 심판이 끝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사람은 노아와 그의 아내와 세 아들과 며느리들, 이렇게 모두 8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주셨는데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더욱 충만하게 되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먹을 수 없었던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살아있는 동물이 죽음으로 사람의 먹을거리가 되어서 결국 사람을 살리게 되는 것처럼 생명의 가치와 죽음의 의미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기를 피째로 먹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생명과 죽음의 의미를 잊지 말라 하시면서 노아의 가족들을 통해서 모든 인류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8절이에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방주로 나와 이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야 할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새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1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약속하시는 말씀은요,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무지개가 무엇인지 아시죠? 비가 온 직후에 구름이 걷히기 시작하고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칠 때 그 햇빛이 구름 속에 수증기 부분을 통과하면서 빛이 7가지 색깔로 분리되는데요. 이것이 무지개가 생기는 과학적인 원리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 무지개는 비가 내린 뒤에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로 왜 무지개를 선택했을까 하는 것을 묵상해 봐요. 아마도 다시 또 비가 내릴 텐데 그러면 또 홍수가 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을 노아가 갖게 될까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가 내리더라도 하나님은 노아가 불안해하지 않고 안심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비가 내린 뒤에 보이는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삼으신 거예요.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만약에 노아 네가 이 구름 사이에 보여지는 그 무지개를 보게 된다면 내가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언약을 세우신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아가 무지개를 보고서 안심해라, 이 핵심을 가지고 언약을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언약의 핵심은 16절에 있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요, 얼마나 확실한지 아시겠습니까? 이 말씀 한번 풀어보면요, 노아야, 비가 내리고 구름이 땅을 덮는다 해도 절대로 절대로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말아라.
그 구름 사이에 언약의 증표로 삼은 무지개가 보일 텐데 혹시 노아 네가 그 무지개를 보든지 보지 못하든지 상관없이 내가, 바로 나 하나님이 그 무지개를 내가 보고 나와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내가 반드시 기억할 테니 안심하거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노아가 그 무지개를 보고 안심해라. 내가 너를 반드시 지킬게. 다시는 땅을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게. 이렇게 언약하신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그 무지개를 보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개를 보았든지 보지 못했든지 상관없이, 우리와 상관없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무지개를 보시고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시겠다고 하시는 이 약속과 같이 확실한 약속과 은혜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웰컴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고백하시는 그 은혜와 약속이요, 이렇게 확실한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확실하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원망하고 실망할 일이 더 많으실 텐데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실망하고 멀어지는 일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이 조금 더 말씀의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 언약의 본질을 더 확실하게 깨달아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더 확실하게 그 본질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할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여전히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도 몰라요. 마치 우리가 무지개를 봐야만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할 수 있는 것처럼 사실은 그 무지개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 위해 그 무지개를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두신 그 언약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 이 말씀의 본질을 깨닫고 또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여지는 현상에 감동하여 하나님을 섬기기보다요, 내 감정이 만족하면 신앙생활 잘 하고 있다는 착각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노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약은 확실하게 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언약의 본질입니다. 저 여러분들이요, 이 언약의 본질을 깊이 붙잡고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평안함 가운데 안정감을 누리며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은 어쩌면 우리에게 맡겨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믿으면 좋은 거고 못 믿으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내가 그 무지개를 보고 너희를 다시 멸하지 않을 것이다 언약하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확실한 그 구원의 방주 아래서 안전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